지포 렉스턴. 오늘 지포 렉스턴의 이제 이십 년식이거든요. 이 차는 이제 완전 바뀌기, 풀 체인지 바뀌기 전에 아, 딱 그 모델이에요. 어, 여기에 마이키 프리미엄이랑, 어, 링크 포함해서 핸드폰 연동까지 시켰어요. 핸드폰 연동 시키면 음, 일단은 기본적으로 순, 어, 쌍용차 순정키 거리가 얼마 안 되잖아요. 한 오 미터, 십 미터 정도 되나? 한 십 미터 되나? 그 정도 되잖아요. 현대기아는 그래도, 그래도 한 오십에서 칠십 미터 정도 나오는데 얘는 거리가 너무 짧으니까 핸드폰 순정키랑 핸드폰 연동해서 쓰시는 걸 가장 추천하고 있어요. 무조건 이걸로. 어, 저는 마이키랑 매직카 엠팔, 이지카, 이삼백 모델이 세 가지가 적용될 수 있겠지만, 어, 저는 마이키를 가장 추천하고 있어요. 제가 이거를 처음 나왔을 때 십팔 년부터 나왔나? 얘가? 그때부터 지금까지 장착하고 있었지만 가장 잘 맞는 애예요. 그래서 마이키 추-, 추천하고, 장착 시간은 한 두 시간 정도 보시면은 크게 무리는 없지 싶어요. 뭐 오류 이런 거 없으니까 뭐 걱정 안 하시고, 일단 구미에서는 제가 제일 많이 장착했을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어요. 마이키라든지 시동 쪽은 제가 뭐 엄청 장착을 많이 하니까. 음. 자, 시동 한번 걸어볼까요? 자, 백미러 열리고 예열을 하고 시동을 걸고, 자, 원격 시동 걸고 십 분, 십오 분, 이십 분 이렇게 선택할 수 있거든요. 어, 그러니까 자기가 개인적으로 선택하려면 선택하시면 됩니다. 핸드폰 연동했을 때 기준이에요. 핸드폰 연동 안 하면 기본 십오 분이에요. 자, 백미러, 백미러 열려 있지만 문은 잠겨 있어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문 잠겨 있으니까. 자, 원격 시동 걸고 뭐 십오 분이라든지 이십 분이라든지 공회전 될 때는 에어컨이라든지 뭐 히터 지금 나오고 있는 상태죠. 시동 꺼볼게요, 그냥. 얘는 시동 꺼지는데 시간 조금 걸려요. 현대기아는 바로 꺼지는데 얘는 좀 느리, 느리더라고요, 보니까. 어, 만약에 히터를 십 분 정도 켜놓으면 충분하죠. 뭐 엔진 열 받고 하면은, 음, 이렇게 정리가 되죠. 엔진 열 받고 하다 보면은 뭐 되니까, 그러면은 따뜻한 공기 나오고 바로 출발하시면 가장 좋겠죠. 보통 원격 시동이라는 게 겨울에 가장 빛나죠. 음, 여름에도 괜찮지만. 그리고 얘는 뭐 마이키라든지 다른 회사 거도 뭐 기능은 거의 비슷하지만, 어, 오토 도어라든지 멀어지면 잠기고 근처 오면 자동으로 열리고 시동 꺼졌을 때 얘기입니다.
그리고 얘로 보통 얘는 터치는 그 방식이 아닌데 일반 차 같은 경우 얘로 터보 후열이라든지 편의점 기능, 비상도 기능 요거 세 가지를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얘는 터치 차량은 이걸로 안 돼 가지고 안에 브레이크로 이제 조정을 하게 되는데, 어, 그거는 따로 설명 한번 드려보고, 일단은 얘는 그렇습니다. 터치 차량은 좀 달라요. 어, 그냥 고무 버튼 누르는 거랑 이 터치 타입은 사용하는 게 좀 달라가지고, 어, 쌍용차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 꼭 있어야 돼요. 음, 진짜 돈 값어치 하는 애거든요. 어, 다 그렇게 얘기해요. 돈 값어치 한다고. 제가 봤을 때는 뭐 겨울에 시동이라든지 편의 기능, 뭐 저전압 시동, 어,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저전압 시동, 배터리가 어, 볼트 게이지가 낮아지면 자동으로 시동 걸고 꺼주고 하고, 어, 그리고 터보 후열, 시동 걸린 채로 문 잠김, 음, 그리고 비상도 기능, 이거, 어, 얘는 터치 차량이라서 뒤에 트렁크 버튼으로 문 열거든요. 문 열 수 있거든요. 비밀번호 눌러가지고 뭐 그런 기능이라든지 뭐, 그리고 수신거리 제한 없이, 어, 어디든지 가능한 터치로 순정키도 됩니다. 순정키 되는데 거리가 얼마 안 나오니까 의미가 없죠. 음. 그래서 무조건 이렇게 링크 포함해서 여기 이제 순정키로만 하는 거, 그걸 연동시켜주는 링크, 어, 이렇게 되면은 순정키, 음, 이렇게 세 개 되겠죠. 음. 자, 이렇게 사용하시면은 되고, 음, 다른 기능은 뭐 제가 이거를 많이 보여드렸어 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뭐 넘기면은 각종 설정이란 좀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각종 설정 여기서 안에 다 되거든요. 기능 정지라든지 오토 도어 정지, 어, 저전압 시동, 저전압 경보라든지 원격 시동 제어하는 원격 시동 시간, 어, 그리고 예약 시동도 있어요. 내가 예약을 해놓으면은 그 시간에 시동 거는 예약 시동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설정이 여기서 다 됩니다. 자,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어, 다음으로 음, 저거 보여드릴게요. 아, 장착 시 아까 말씀드렸나? 장착 시간 한 두 시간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순정키 두 개 있어야 됩니다. 하나는 안에 매립되고 하나를 사용하실 건데, 어, 하나 잊어먹을까 봐 걱정 많이 하시는데 제가 꺼낼 수 있도록 스마트키 잊어버려도, 어, 문 열어서 그 스마트키를 한 개 남은 거를 쓸 수 있도록 해드릴 거거든요. 아, 그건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러면 만약에 내가 조금 불안하다 하면 한 개 더 복사하시면 되는데, 뭐 그거 싫다 하시면은 제가 뭐 해드릴 수 있으니까, 아, 가능하게 해드릴 수 있으니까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미리 예약해서 작업하시면, 음, 가능하고, 이제 요걸로 브레이크로 적어 보여드릴게요. 어, 터보 후열, 어, 시동 대기, 시동 걸린 채로 문 잠기는 거, 어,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순정키 가지고 한번 가볼게요. 자동으로 문이 열립니다. 시동 꺼진 상태에서는 자동으로 문이 열려요. 자, 들어와서 시동을 걸고 주행을 했다 칩시다. 주행을 했는데 터보 후열 한번 넣어 볼게요. 시동 걸린 상태에서 이 터치 차량만 그래요. 이 차, 이 차 터치 차량만 문 열고 브레이크를 길게 밟으면 삑 소리 나거든요. 그때 한 번 누르면은 터보 후열가 들어가요.
차량 주행중 전좌석 안전벨트를 착용해 주세요.
자, 그리고 나오시면은 문이 잠기고 터보 후열이 들어갑니다.
전방이 과속
지금 문 잠겼어요. 볼게요. 문 잠겼죠? 그리고 깜빡이 깜빡깜빡 거릴게요. 깜빡거리죠? 그러면 이제 터보 후열이 들어간 거예요. 이렇게 해서 터보 후열이 뭐 기본 일 분 삼십 초, 뭐 이 분, 뭐 삼 분, 오 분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있는데, 어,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고, 아, 똑같아요. 아까 나와서 탄차, 어, 주행을 마치고 문 열고 브레이크를, 브레이크를 밟고 삑 소리 나고 한 번 누르면 삑 한 번 터보 후열이거든요. 두 번 누르면 두 번 삐빅. 그러면 트-, 저거 시동 대기. 나와서 닫으면은 문 잠기고, 어, 십오 분 동안 대기하고 있습니다. 어, 차가. 어, 그렇게 요거 터치 차량만 그래요. 터치차 아닌 차량은 고무 버튼 차량은 눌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상관없는데 터치가 조금 까다로워요. 자, 요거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비상도어 기능, 저 트렁크 버튼으로 한번 가볼게요. 트렁크 버튼 가서 열리는 거 보고, 어, 마무리 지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기능 한번 살펴볼게요. 어, 터치 차량은 아까 트렁크 버튼으로 한다 그랬죠. 길게 누르고 있습니다. 길게 누르고 있으면 깜빡이가 두 번 깜빡거리죠. 그리고 이제 일 초 있다가 떼고 비밀번호를 넣으면 돼요. 뭐 일이면 한 번 넣으면 되고 구면 아홉 번 눌러야 이제 구가 들어가, 들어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좀 짧게 잡는 게 좋겠죠. 그렇게 해서 네 자리를 넣는 거죠. 일 한 번 누르고 이 두 번 누르고 삼 세 번 누르고 사 네 번 누르고. 자, 이렇게 맞으면은 문이 열리죠. 내가 뭘 꺼내고 싶다거나 할 때 뭐 스마트키 없이, 어, 스마트폰도 없이 이렇게 문도 열 수 있고, 기다리면 문이 잠기죠. 자, 이렇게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좋죠?